지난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본교 인문대학교 벚꽃길에서 벚꽃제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는 작년과 달리 생활과학대학이 빠져 인문대, 사범대, 자연대 총 세 개의 단과대학이 주최했습니다. 비가 올 예정이었던 이번 벚꽃제는 화창한 날씨와 활짝 핀 벚꽃과 함께 밝은 분위기 속에서 진행했습니다. 학과별로 운영하는 부스에는 다양한 음식과 체험이 준비돼 있었으며 학우들은 꽃과 사진을 찍거나 동전 던지기를 하는 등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거리에서는 버스킹 공연과 댄스 동아리의 신나는 춤으로 행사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인문대 주최했지만 자연대와 사범대와 같이 한 벚꽃제가 이번에 벚꽃도 많이 펴서 학우분들도 이번에 많이 오고 하는 다양한 축제 즐길거리가 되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학우분들이 만족해서 매우 좋다고 생각합니다.
삼 년째 참석하고 있는데 올해가 제일 풍족하고 먹을 것도 많고 재밌는 것 같아요.
각 학과 학회장들은 부스 활동으로 얻은 수익금을 학과 학생회비, 학생회 발전기금, 그리고 사회단체에 기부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어벤져스 인문대 학생회에서 교통정리를 했지만 차량 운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 운전자들뿐만 아니라 구경하는 학생들도 불편을 겪었습니다. 에이유비에스 최가연입니다.